아, 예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어떻게 일요일 잘 보내셨나요? 이제 주말이 또 다 가네요. 우울합니다. 저는 일요일, 어, 새벽마다 우리 친구들이랑 같이 족구를 하거든요. 예, 족구를 하고 와가지고 낮잠을 자고 일어나서 또 새로운 종목이 없나 한번 발굴을 해봤습니다. 오늘 소개시켜드릴 기업은 아모텍이라는 회사인데요. 어, 작년 말부터 올해 초까지 일월 달까지 초급등을 했다가 계속 지금 빠지고 있습니다. 그러다가 최근 한 두 달간은 삼만 원대에서 계속 횡보하고 있어요. 근데 이제 증권사 뭐 애널리스트나 이런 분들이 그 충분히 이제 바닥이다, 어, 향후 전망이 좋다. 뭐 여기서 더 빠질 수도 있겠죠. 근데 빠지는 확률보다는 좀 더 기다가 아니면 더 올라가거나 아니면 좀 더 기다가 올라갈 확률이 더 높다는 거죠. 뭐 주식이라는 게 항상 확률 게임이니까요. 자, 시-, 실적을 한번 보시죠. 십팔 년에는 이천오백억 매출에 당기순이익이 칠십일억, 십구 년에는 어, 비슷한 매출했는데 이제 사억 났었고, 그 다음에 작년에는 적자를 봤습니다. 그런데 이런 적자 기업은 저는 거들떠도 안 보거든요. 근데 이, 이게 상당히 고난도 투자죠. 고-, 난이도가 높은 투자예요. 적자 기업에 투자하는 건. 근데 이제 올해 순이익이 한 오십삼억 나고, 그 다음에, 어, 주당 순이익 이피에스가 오백사십칠 원, 그러면 현재 주가는 한 퍼 오십육 배에 거래되고 있는 거고, 지금 증권사들 예상치가 내년에는 매출이 뭐 퀀텀 점프를 하네요. 그 천억 정도 더 늘어서 삼천칠백억 하고, 당기순이익이 이백팔십억이 돼서 주당 순이익은 거의 뭐 이천구백 원 정도 된다. 그러면 퍼가 열 배 좀 넘어간다라는 거예요. 그래서 흔히 뭐 주식시장 말 중에 고퍼에 사서 저퍼에 팔아라 이런 말이 있습니다. 지금 퍼가 상당히 높지만 이 당기순이익이 순이익이 확 늘어나기 때문에 나중에 지금 현재 주가로 봤을 때는 현, 어, 퍼가 낮아진다는 거죠. 계속 현재 주가가 유지된다면. 그래서 증권사들의 목표 주가는 한 사만 사천 원 됩니다. 지금 삼만 원이니까 많이 오를 여지가 있죠. 자, 이 회사가 뭐 하는 회사인가 한번 봤습니다. 이 회사 일 분기 보고서를 봤는데요. 전 우선 이엠씨 부품 등을 만든답니다. 이엠씨 부품이 뭔가 봤더니 Electromagnetic Compatibility. 뭐 말이 어렵네요. 찾아보니까 전자파를 차단한다. 그래서 전자기기 속에서 그 전파들이, 전자파들이 간섭을 한다는 거죠. 그것을 장애를 받는다. 다른 전자기기들이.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차단하는 그 부품들을 만드는 게 올해 일 분기 기준으로 한 백억 정도 했고요.
그다음 모바일 폰 같은 데 들어가는 블루투스나 지피에스, 엔에프씨 이 부품 만드는 게 한 이백칠십억. 그다음에 모터, 모터 만드는 게 한 백억 했습니다. 모터는 이제 모바일 기기나 전자기기나 그다음에 세탁기, 그다음 어, 자동차 같은 데 들어간다고 합니다. 이제 아모텍을 증권사들이 좋게 보는 이유는 이 회사가 지금 탈바꿈하고 있다는 거예요. 그래서 이 전자파 차단하는 그 매출은 점점점 줄어가고, 뭐 엔에프씨도 뭐 좀 줄어가고, 이 모터 쪽, 이 특히 현재는 뭐 세탁기 같은 데 들어가는 모터였는데 이제 앞으로 향후 자동차에 들어가는 모터를 많이 할 거고, 그 다음에 중요한 건 MLCC, 그 multi layer ceramic capacitor라고 하는데, 이게 뭐 컨덴서라고 합니다. 이게 어 여러 가지 역할을 하는데 이것도 부품 간 전자파 간섭 방지를 위해서 상당히 필요한 건데 올해 이제 매출이 발생한다고 해요. 여태까지 계속 지속적으로 투자를 해와 가지고요. 자, MLCC 뭐 잠깐 보고 가죠. 이게 핸드폰이 이렇게 있다고 보면 핸드폰에서 이 부분만 떼서 보면은 이렇게 되고, 이 부분에서 이 부분만 확대를 해서 보면은 이렇게 되는데, 여기 좁쌀 같은 것들이 많이 있죠. 이것들이 바로 전기를 보관했다가 일정량씩 내보내는 댐 역할을 한답니다. 그래서 회로의 전류가 일정하게 흐르도록 조절해주고 그 전자파 간섭을 방지한다고 합니다. 스마트폰에 한 천 개 들어가고요. 티비에 이천 개, 뭐 컴퓨터에 천이백 개, 그 다음 자동차에는 뭐 많게는 만 삼천 개까지 들어갑니다. 그래서 이게 상당히 성장성이 큰 어, 사업인데 이 회사가 드디어 여기에 진출을 했다. 그래서 MLCC 관련주라고 불-, 불리더라고요. 그리고 증권사들이 보는 거는 이제 자동차 전장 부품 매출이 계속 증가할 거다. 지금 이천십육 년에는 뭐 한 사백억 정도 하던 게 이제 올해는 한 천이백억 정도 한다는 거죠. 보면은 이제 자동차에 모터들이 많이 들어가잖아요. 모터나 그다음 자동차의 그 통신 부품 같은 거, 안테나, 그다음에 세라믹 칩 같은 것들이 많이 늘어나서 자동차 부품 매출이 늘어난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어, 투자자별 매매 동향을 한번 봤어요. 그러면 개인들이 뭐 많이 사고 있죠. 이 회사는 어, 공매도 대상 회사는 아닙니다. 하도 회사가 작기 때문에. 그런데 최근 한 삼 거래일 동안 외국인들이 많이 샀고, 특히 눈에 띄는 거는 금요일 연기금이 대거 매수를 했습니다. 한 칠억 순매수를 했는데요. 그래서 이게 무슨 좀 사인이 아닌가라는 생각도 들고 해서 추천을 좀 드려봅니다. 저도 좀 월요일에 내일부터 좀 매집을 해볼까 생각 중입니다.
뭐 정리를 하면은 모바일 부품을 만드는 회사에서 자동차 전장 부품 엠엘씨씨로 사업을 다각화한다는 거죠. 그리고 현재 주가는 이십이 년 예상 당기순이익 기준 퍼 한 십 점 칠 배라 그랬죠. 그 정도로 낮은 수준이다. 그러니까 내년도를 기대하고 본다. 작년엔 적자였고 올해는 그렇게 큰 이익이 안 나지만 내년도에는 상당한 이익이 날 거다. 이런 이게 약간 고난이도 투자입니다. 결국은 어, 어, 상당히 그, 그 전망이 밝다는 걸 봐야 되는데 계속 이 산업과 이 회사를 주시해 봐야 돼요. 이런 데 투자한 다음에는. 그리고 뭐 방금 말씀드렸듯이 금요일 날 연기금이 대량으로 순매수를 했고, 그다음 뭐 가장 메리트 있는 거는 모바일 그 부진으로 인해서 최근 주가락이 뭐 사만 한 삼, 사천 원에서 삼만 원대로 내려와서 가격 메리트가 크다는 게 어, 이 회사의 투자 포인트 중에 가장 큰 것 같아요. 그래서 여러분들도 관심을 좀 가져주시길 바라면서요. 오늘도 유익하게 보셨기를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